부산고등법원 울산 원외재판부 설치가 구부 능선을 넘어섰습니다. 어제 열린 대법원 사법행정자문회의에서 울산 원외재판부 설치 안건이 통과됐는데요. 울산 원외재판부 설치가 사실상 확정된 건데 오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개원이 유력합니다. 구현희 기자입니다.
대법원은 어제 사법행정자문회의를 열고 고등법원 울산 원외재판부 설치에 의견을 모았습니다. 사법행정자문회의는 울산 시민들의 사법 접근성 개선을 위해 울산 원외재판부를 설치할 필요가 있다며 사무공간 확보 등의 문제가 해결되는 대로 가급적 빠른 시기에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남은 절차는 원외재판부가 들어설 울산 법원청사 증축을 위한 기획재정부와의 예산협의, 이후 고등법원부의 소재지에 관한 대법원 규칙 개정을 사십 일간의 입법 예고를 거쳐 대법관 회의의 정식 안건으로 상정해야 합니다. 절차가 최대한 빠르게 진행되더라도 삼월 이후에야 대법관 회의 안건으로 상정될 수 있어 현실적으로 내년 삼월 개원은 어려울 전망입니다.
현실적으로는 우선은 가장 중요한 게 어쨌든 추진하고 설치하는 것까지는 어쨌든 의견은 모아졌고 이제 입법 예고하고 이제, 이제 결국엔 언제 개원하느냐의 문제만 남은 거지.
울산지법은 원외재판부 설치를 위한 청사 증축비로 십일억 원을 책정했습니다. 울산 법원청사 십이 층에 삼백삼십여 제곱미터 규모의 원외재판부 사무공간을 설치하는데 기간은 일 년 정도 소요될 전망입니다. 현재로선 울산 원외재판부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 개원이 유력한 가운데 형사재판부 한 개와 민사재판부 한 개 등 재판부 두 개로 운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울산 시민의 숙원인 울산 원외재판부 설치가 구부능선을 넘으면서 개원 시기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JCN 뉴스 구현희입니다.